진영승 합참의장 후보자와 관련된 말씀을 해주기 위해서 바쁜 와중에 나와주셨습니다. 먼저 박선원 의원님, 정말 오랜만입니다.
아, 네, 어서 오세요.
아유, 진짜 오랜만이에요.
예.
아유, 의원님 나오시면 우리가 진짜 그 아주 독점적인 정보를 항상 제공해서 좋았는데 그 노상원
네. 네.
맞아요.
좋았잖아요. 전 아직도 그게 너무 보람돼요.
예. 저도.
아, 좀 불러주십시오, 자주.
아, 고맙습니다.
야.
<laughs> 반갑습니다.
진짜 투 트랙으로 짝 짠 거 그때.
와, 거기서 이해가 다 되면서 이 내란이 완성이 됐어, 나는.
저도요, 저도. 예.
정말 좋았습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거기서 전문성 나오더라고.
맞아요.
자, 그리고 아, 이분은
아, 봐 보셨구나.
흥행으로는 일 등이에요. 흥행은 일 등. 이분은 진짜 신스틸러.
예.
선 넘네, 자신 있어에 이어 또 흥행을 성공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예.
와, 이렇게 또 흥행하나?
예.
요새 좀 주춤한다 싶었거든.
아. <laughs> 예.
이거를 또 흥행하나? 와, 부승찬 박수로 맞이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와,
두 손으로 해야죠.
아, 두 손으로 하네.
예.
근데 저는 진짜 솔직히 두 분한테 진짜 감동 많이 받았어요.
음.
뭐냐면 원래 장관 후보자는 여당은요, 솔직히 민망할 정도로 덮어두고 쉴드 칩니다.
음. 네.
야, 근데 우리 두 의원님들은 지금 내란 정국을 읽지 않고 있어.
어.
합참의장이 얼마나 지금 내란 정국에서 중요한 자리인데 뭐 여당이고 뭐고 없이 그냥 박살 내시더라고요. 나는 솔직히 너무 멋있더라고.
냉정하게.
두 분이 너무 감사하고 저는 진짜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음. 네. 아.
자, 먼저 부승찬 의원 관련 영상을 좀 보고 올 텐데요. 이제 인사청문회 전에 그 후보자에게 질문지를 먼저 보내면 후보자가 거기에 답을 써서 다시 국회로 넘기나 봅니다.
아, 먼저.
네. 그런데 계엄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하잖아.
그렇죠.
계엄 관련한 질문이, 계엄 관련한 답이 얼마나 중요해.
네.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또.
그렇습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답을 쓰지 않은 거야. 음. 수사 중인 사안이라 나는 답을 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했나 봐. 이건 심각한 거거든, 사실. 그것을 여당이라고 봐주지 않고 제대로 파고들었습니다. 함께 보시죠.
봐주려고 했지, 우리는.
기무사 계엄 문건 아시죠?
네, 들어봤습니다.
뭐야? 그 사안에 대해 아는 바가 없습니다. 당시 기무사 계엄 문건에 대해서 부적절한 것이냐? 후보자의 견해. 합참의장의 역할 중에 계엄과 관련된 역할로 총괄하는 역할이 없습니까? 근데도 그 사안에 대해 아는 바가 없습니다. 의장 하지 마세요.
어.
합참정보본부장 지하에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래. 그런데 의장을 패싱해. 근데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못한다? 의장으로서 자질이 없는 거죠. 여기에 답변서를 봤다고 하셨잖아요. 계엄과 관련돼서 전부 수사 중이에요. 일반론적인 거 물었잖아요. 국방부 장관의 명의 참을 거쳐야 되느냐. 이게 어떻게 수사 중이에요?
음.
국군조직법을 묻고 있는 거지. 계엄의 계자만 나오면 전부 수사 중이에요.
그렇지.
평양무인기 합참의장 김명수가 패싱당했다고 했잖아요. 특검에서.
어.
그러면 이런 상황에 맞닥뜨리면 합참의장으로서 어떤 의지를 갖고 임할 거냐.
그렇지.
수사 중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명확하게 말씀드리지만은 계엄은 있어서도 안 되고 다시는 군이 관여 안 하겠습니다.
네.
성일종 겁먹, <laughs> 성일종이, 성일종 겁먹었고, 네, 부승찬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했길래 책자가 이만큼 튀어나와?
와. <laughs> 스프링 달린 줄 알았어.
아니야, 부승찬 이거는 진짜야.
와.
두 손으로 대고.
정말 멋있는 거야.
진정성이에요.
진짜 진정성이야.
내란 종식에. 예.
와, 의원님, 진짜 저는 응원했습니다.
네. 아. 아니, 사실 참 어려워요.
어렵죠.
여당이고 여당 간사고 뭐 사전에 이제 조율을 하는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어려운 입장인데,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친분이 있는 선배님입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 야, 진짜. 아, 아는 분이에요, 심지어?
예, 예, 예.
공군이잖아, 공군.
아, 심지어 아는
같은 공군.
예, 그냥 개인적으로는 친합니다.
분이야.
음.
예, 근데 친한데 저는 이제 단 한마디를 원했어요.
<gasps> 와.
그러니까 합참의장의 의지, 내란 종식 계엄과 관련돼서 내가 어떻게 과거에, 아니 얼마 전에 구 개월 전에 이런 일이 있었고 나는 이러, 이걸 이렇게 어떻게 극복해 나가겠다.
아. 아.
이런 걸 듣고 싶었어요.
와.
근데 이제 서면 답변서를 보면서 일차적으로 너무 실망했고요. 그래서 제가 제 질의 과정 속에서도 이제 그 얘기를 했던 거죠. 뭐냐면 계엄 세력이 써준 것 같더라고요, 답변서를.
아.
그러니까 계엄에 대한 어떤 반성이나 그다음에 계엄 세력들에 대한 어떤 지적이나 이런 게 전혀 없어서 단호함도 안 보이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저는 질의를 하면서 어, 또 이제 답변서를 봤냐도 제가 여쭤봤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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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예, 그것도 마찬가지로 넌 당신은 안 봤을 거야. 그러니까 네 생각이 아닐 거야.
아.
이런 의도도 좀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 이렇게 대화 과정에서 질의 과정에서 하, 정말 너무 너무 여, 열이 받고 의장의 후보자인데 앞으로 이제 정군에 대한 이제 군령권을 행사하게 되는데 그런 위치에서 또 이제 왕따가 되고 패싱 당하고 이럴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지금 상황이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청문회를 통해서 단호함을 보여주고 어 함부로 어떤 지휘체계를 유린해서는 어떻게 된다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이제 부, 참모들도 겁을 먹죠.
아. 그렇지. 군인들이 다 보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요구하려고 끊임없이 같은 질문을 반복했던 겁니다.
아.
오전이고 오후고.
아휴.
그래서 어떻게든 뭐 좀 좋게
아 이거 좀
아휴.
그리고 어 이제 사실은 합참의장 자리가 타구냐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명수 의장도 정말 바보같이 무능하고 바보같이 보였잖아요.
아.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는 아 합참의장은 어 타구냐면 안 된다.
타군이라면 육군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육군 외. 아, 이 사람이 이제 공군이니까.
예, 이, 이런 이미지가 이제 굳혀질 수도 있고, 그다음에 실제로 국방부 전체, 아, 국방위 전체에 의해서 강선영 의원이 그 얘기를 했습니다. 공군 출신이 어, 합참의장을 할 수 있나 내정됐을 때 이런 얘기를 해서 제가 공군 출신이다.
음. 음.
이런 그리고 이제 임종득 의원과 한기호 의원 엄청 띄워주더라고요. 오삼공 특기다, 보병, 예,
음.
음.
작전 특기다 이런 걸 엄청 띄운 적이 있었거든요.
아.
이제 그런 이제 앞에 스토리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강인하고 단호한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질의를 했던 겁니다.
아, 또 말씀을 듣고 보니까 더 좀 마음이 그러네.
네.
아 저는 약간 좀 쓰리네요.
저는 얼마나 저는 얼마나 가슴이
예.
아, 그러니까 정말 대단하십니다.
쓰리겠어요. 예, 예.
너무 감사하고요. 예.
뭘 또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감사해요.
<laughs>
아. 아 그게 아 좀 진짜 쓰리네요 좀.
예. 아, 자, 그리고 박선원 의원은 진영승 후보자의 아들이 드론 작전 사령부에 근무했는지 물어보면서 내란과 관련된 질문을 합니다.
예. 네.
그런데 이 역시 합참의장 후보자는 뭔가 좀 남일처럼 답을 하는 느낌이에요.
어.
그.
아, 그 부분이 난 또 좀 화가 많이 나더라고. 그 부분도 잠깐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아드님 드작사에서 근무하고 있죠?
아들은 공군본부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드작사에서 작년에 근무했죠?
지작사에서 근무한 적은 없습니다.
드작사라고 그랬어요. 드- 드론 작전사령부 모르세요?
예, 그렇습니다.
방첩관으로 바- 근무하는 거 알고 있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은 드작 드론 작전 사령부에 아드님이 근무를 하시, 하고 계시는데 지금 몇 번 평양에 무인기가 넘어갔냐 하는 거에 대해서 기본적인 관심도 없습니까? 후보자가 돼가지고?
그 아들도 이제 장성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그런 내용을 대해서 저하고 대화할 일이 없습니다.
아니, 후보자, 후보자, 기본적으로 지난번처럼 만약에 작전본부장이 육군 출신인데, 육사 출신인데 의장한테 보고하지 않, 않고 이런 식으로 작전본부장이 정보본부장을 짜고 국직부대라고 해가지고 드론 작전사령부하고 짜고 이런 짓 또 하면은 의장으로서 이걸 어떻게 하실 거예요?
명확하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만일 의장으로 취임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지휘체계에 있어서 손상되는 일은 없도록 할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지휘체계 손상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니까 합참의 단편 명령 어기고 임성근 사단장이 병력을 통제했다라고 하는 것은 항명이 아니에요.
어. 어.
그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대로 하나도 파악하지 못하고 지금 이 자리에 후보, 후보자로 와 있다는 겁니까?
아하. 아, 자, 곽수산 씨.
네.
최근 대한민국 군에서 최대 문제가 됐던 게 뭡니까? 계엄하고 채상병 수사 무마잖아.
맞아요.
두 가지를 다 여쭤보신 거예요.
음.
두 가지 다 대답을 안 해.
말씀드릴 수가 없다.
두 가지를 다 엮어서 여쭤보신 거라고. 근데 두 가지 다 얘기를 안 해. 이런 사람이 어떻게 합참 의장이야. 나는 솔직히 나는 개인적으로 반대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런 말 하면 안 되나요?
예.
아 근데 이거 강 좀 이거는 강하게 얘기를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부 부분 아닌가
네.
그러니까요.
싶긴 네.
그러니까는 방금 부승찬 의원님도 마찬가지고 저도 요구한 건 딱 하나예요.
아.
자, 내란 정권의 합참의장 김명수가 해군 출신인데 육사 출신에 의해서 얼마나 패싱당하고 왕따 당하면서 군령권을 제대로 행사하지 못했느냐.
네. 네. 패싱 당했. 네.
그러면서 결국 육사 출신 육군들이 내란을 일으킬 때 이 급 경계태세 명령함으로써 강도가 강도짓 하다 하라고 담 바꿔서 망본 거 아니냐.
음.
그러니 당신은 통수권자 이재명 대통령의 합동참모본부의 의장이다.
네.
이 점을 알고 지금부터 군령권자로서 전혀 다르게 대통령의 뜻을 받아서 제대로 행사를 하겠느냐 안 하겠느냐.
그렇죠.
우리 문민장관인 안규백 국방장관을 제대로 보좌하겠냐 안 하겠냐.
그렇죠.
그거예요.
맞습니다.
우리 부승찬 의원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딱 그거 하나예요.
그렇습니다.
뭐 저희는 여당 의원이기 때문에 대통령님의 인사권을 보좌하고 이 새로운 합참의장이 대통령님을 위해서 군령을 제대로 행사할 수 있는 의지를 국민들한테 보여주라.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단편명령 합참의장이 내렸는데 임성근이 무시하고 계속해서 뭐 해, 수색한다 그래갖고 왜 수색한다 그래갖고 이 작전사령부에서는 십오 시에 철수했는데 십육 시 삼십 분까지 계속 수색하라고 그래서 죽은 거 아닙니까?
어. 무리한 수색을 시켰지. 음. 채상병이.
채상병이 단편명령 합참의장 명령을 안 듣고, 근데 그때는 합참의장이 육군 육사 출신이고 그 명령을 받은 사람은 해병대 사단장이란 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지금 거꾸로 공군 출신이 합참의장이 지시를 하면 육사 출신 사령관이 말 안 들을 때 그 영을 세울 거냐 말 거냐.
그렇습니다.
어? 더 어려운 여건이니까. 그러면 염려하시지 마십시오.
음.
우리는 확실하게 합니다.
그렇죠.
확실하게 해서 군령권이 보장돼서 대통령님의 통수권을 철통같이 보위하겠습니다.
그렇죠.
그거 하나예요.
맞습니다.
부승찬 의원이 얼마나 화가 냈으면 이걸 던졌겠어요. 근데 이게 일 미터 이상 올라갔어요.
아. <laughs> 그 얘기는 그만하시고.
아니 진짜 아, 나중에 이제 마지막에 너무 화가 나서요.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죠.
어.
좀 아이러니한 게 보통 여당이 청문 보고서 채택을 강력히 요청하고
맞아.
네.
이러잖아요. 근데 국힘에서 요청을 하니까 이게 뭐지 하는 생각도 좀 들어가 있었어요.
네. 아. 아.
들어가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 저 박선원 의원님께서 질의를 해주셨습니다만은 아드님 문제, 둘째 아들입니다.
골치 아프다 이거. 아.
둘째 아드님 문제에서 제가 평양 무인기 전문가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 그게 원조야 이분이.
맞아요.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아들이 유월에 티에프 구성할 때, 아니 저희가 이제 제보를 받은 게 그래서 기자들한테 당시 이월에 그 아들의 전화번호까지 다 따서 넘겨줬어요.
여기에서 소스 다 나옵니다. 어. 어, 뭐 있어? 네.
근데 이제 한 군데에서만 기사가 나왔고요. 그 아들 문제가.
네. 뭔데?
아니 아들이 이제 여인형하고 여인형하고 그 드론사 메신저 역할을 했다.
음.
지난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그 평양 무인기 티에프가 꾸려질 때 이때부터 이 아들이 계속 그 드론사 그 티에프, 티에프에 소속돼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이거를 방첩사에다 보고했다는 거죠.
네.
음.
아, 이거를 왜 그 안규백 장관한테 얘기를 안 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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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리는 여당 의원이니까 여기까지 안 나가고
아니, 사전에.
그렇죠. 안 나갔죠. 네.
그 지금 그 합참의장 후보자에게 이런 점도 있으니 그거 다 털어버리고 확실하게 이제부터 앞으로 잘하겠다.
네. 잘하면 되니까요.
그 말만 하라고 한 거예요.
아니, 뭘 잘하면 돼요?
아니
아니,
그 말만 하라고
그게
내 아들이 연루돼 있는데 그걸 어떻게
그러는데
제
아니요.
청산합니까?
근데 그거를 못 알아먹더라고요.
제보인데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제, 제 그때 이제 이월,
환장해.
와.
이월 정도에 이 제보가 나온 겁니다. 이 제보가 나와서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추적을 했었던 거고요.
야, 이거.
계속해서 그래서 기자분들한테 이쪽을 취재하면 평양 무인기 티에프와 관련된 내용들을 어 이제 확보할 수 있다. 진술을 들을 수 있다. 요렇게 해서 이제 기자분들한테 그 전화번호도 그 저 진 모데이 전화번호도 주고 그랬죠.
아니, 그죠, 의원님.
예.
아니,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십시오. 행여나 내 아들이 내란과 연루가 돼 있다고 쳐요.
예.
그럼 내란 청산이 주저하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그 안규백 장관하고 가까우시면 그 좀 미리 귀띔을 해주시지
아니
아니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그러셨어요.
무인기가 열 번 이상 넘어갔는데 작년에 그 무인기 첫 북한 반응 나왔을 때 공군작전사령부 갔어요.
아이고, 이거 참.
다 우리 같이. 그래가지고 하나의 점이 레이더의 하나의 점이 북으로 간 것을 잡았다.
어. 그 확, 확인했잖아요.
어, 잡았다. 근데 북에서 남으로 오는 게 아니고 남에서 북으로 간 거라서 우리한테 해로운 항적, 응?
네. 음.
항공 운항 흔적, 항적.
생각하지 않아서 내비뒀다 그러거든요. 그러면 그 뒤에 열 번이 갔으니까 열 번 잡았을 거 아니냐.
다 잡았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그 진영승 후보자도 이런 공중작전의 전문가니까 그러면 열 번을 잡았으니 앞으로 이러한 그 무인기 사건 다시 수사하고 이럴 때 전문가로서 이제 이러한 항적이 열 번이나 있었기 때문에 드론 작전 사령부의 작전은 문제가 있었다라고 지금이라도 의장이 되면 이걸 자신이 감찰 지시라도 바로 잡아라.
네. 네. 그렇지. 어. 네. 네. 어. 그렇죠.
그런 뜻으로 당신 아들이 방첩사로서 거기 근무하지 않느냐까지 힌트를 줬어요.
네, 아까 그러시더라고.
더 이상 치지 않겠다는 거예요.
아.
우리도 굉장히 주의한 겁니다.
아이, 뭐 그 입장이 있으시니까. 네.
근데 그걸 못 알아먹으니 아, 정말 답답했죠.
아. 아, 나 이거 오늘 괜히 이 방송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너무 좀 찝찝하네.
아 그
이거는 이걸 집어 던져서 될 일이 아니야.
어 아 좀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아, 그래서 뭐 일차적으로 참 어려운, 저희도 이제 여당 입장에서도 상당히 어려운 입장에 놓여 있습니다.
아이고, 야.
아무래도 이제 인사권 자체는 대통령님의 이제 고유 권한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은 그걸 뒷받침해 줘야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어려운 점이 있긴 한데요.
예, 맞죠. 네.
뭐 또 대통령실에서 현명한 판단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음.
네.
저보고도 지금 댓글에서 체육이 가만 안 두겠다고 가만히 있으라고 난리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후보자께서 앞으로 확실하겠다 이런 의지만 표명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와.
저희는.
아, 이거 참.
댓글이 뭐.
그건 좀 늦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오늘 괜히 했나 본데. 나 너무 찝찝하고 너무 기분이 안 좋은데.
그니까요. 아.
아니 근데 이런 건전한 비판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필요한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게 국민의힘과 다른, 윤석열은 손가락 하나면 뭐 국민의힘이 다 움직였잖아요.
네.
예, 그거와 다른 이런, 이런 게 이제 좀 이루어져야 아 민주당이 또 국민들한테 이제 재평가 받는 거고요.
야, 근데 진짜 두 분 훌륭하시다, 진짜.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이런 거기 때문에 아, 이런 문화가 계속해서 정착이 돼야죠.
예.
그리고 이제 뭐 그 전에 소통도 많이 어, 대통령실과 이제 국방부하고 이제 소통도 많이 하고 그러기로 했습니다.
아, 네, 두 분은 진짜 훌륭해. 네.
예.
저는 뭐 욕 먹어도 좋습니다. 뭐 근데 저는 영향력이 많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
음.
저는 그냥 적극적 반대입니다.
네.
저는.
음.
왜냐하면 내란 척결 제대로 되지 않으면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이 부담 갖게 됩니다. 그것은.
네. 맞아요.
이거는 뭐 시대정신하고도 완전히 역행하는 일이고 뭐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근데 이제 이- 예, 인사검증 기간이 너무 짧았습니다. 이제 대통령이 이제 저 당선이 되고 유월 사일이니까 지금 몇 개월 지나지도 않고 그 안에서 이 부역자를 골라내는 것부터 시작해서 정말 어렵고요.
뭐 그렇죠. 네. 뭐 쉽지 않겠죠.
이번 오늘 이제 각군 대령 진급 인사가 났거든요.
아.
거기에 이제 계엄에 연루된 자, 그다음에 이제 채해병 사건에 연루된 자들이 이제 진급을 했어요. 아마 이제 기사들이 나와갈 텐데 이런
네. 그 매불쇼만 다뤄요, 그거.
아니요, 이제 기사 나올 겁니다.
지금까지. 이제 나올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그 국방부 법무관실에 이제 이모 중령이 이번에 진급했거든요. 김동혁 단장
어?
김동혁이 이거는
김동혁.
단장의 이제 메신저 역할을 했던, 아니 그 기사도 나오고 제이티비씨 단독도 나오고 있, 예, 예, 그러니까 그, 그 친구도 이제 대령으로 진급했더라고요.
아, 네. 아, 우리도 다뤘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그 자꾸 자꾸 일이 커지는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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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다뤘어요. 아니 의원님 저희 다뤘다고.
아니 아니
네.
어, 다뤘던 거야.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또 이제 여론에 또 민감하게 또 여론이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대통령실이 다 이거를 검증해내지 못해요.
뭐, 뭐 아, 못하죠. 네.
워낙 많은 인원들이고 그리고 이제 장군도 아니고 장군만 하더라도 후보자가 천여 명인데 진급 대상자가 그럼 이 천여 명이 어떻게 윤석열 정부와 계엄과 연계됐는지를 알 길이 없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대통령실에다가 이제 뭐 인사와 관련돼서 뭐라는 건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상황이.
네. 아니 그러니까 장관님이랑 친하잖아요, 두 분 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아니,
아.
팔월, 팔월 십구일부터 팔월 십구일부터 안규백 장관이 그 특별 감찰을 하신다 해가지고
인사라 그래, 인사.
그래요?
구월 삼십, 삼십까지 팔월 십구일부터 구월 삼십까지 처음에는 이십 명 투입했고 지금 한 사십 명 이상 투입을 해서 내란에 연루된 그런 그, 그 영관급 이상 장군까지의 주요 직위자 또 그들이 실제로 어떤 계획을 세웠고 어떤 행동을 했는가에 대해서 지금 조사가 거의 마무리됐어요.
벌써. 음, 투입됐어요. 음. 네. 아, 그래요? 아, 마무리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이제 걸러내야 될 텐데 그 사이에 지금 운이 좋게 쓸려와가지고 진급한 분도 계실 수 있어요.
아, 걸러낸다? 아, 네. 네.
다만 주장하는 건 뭐냐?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재명 정부다.
네.
내란 청산이 국민의 군대, 강력한 군대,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군대의 출발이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운이 좋아서 이렇게 다시 걸러지는 것에서 살아났다 하더라도 정신 차리고 똑바로 해라.
아, 네.
우리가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앞으로 대통령님의 인사권에 대해서 저희는 철통같이 보위할 겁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분과는 그러면 여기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네.
두 분이 또 국회에 가서 또 아주 중요한 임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질 텐데요.
네. 네.
두 분 다 진짜 저는 존경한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아, 오십일만 명에서 안 늡니다.
예.
박선원 티비 부탁합니다.
아, 박선원 티비.
<laughs>
아, 박선원 티비 오십일만.
박선원 티비.
부승찬 박선원 티비.
아, 오십일만 명에서 늘질 않아요.
아, 늘지 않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부탁합니다. 예.
두 분께 뜨거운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쉽지 않다.
맞아요.
아, 네.
예.
너도 방송해보면 알잖아. 쉽지 않아.
<laughs> 맞아요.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한 분들입니다.
그렇죠. 네.
고맙습니다.